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내가 먼저 헛되이 살지 않도록. 제가 2002년에 나주 노안성당에 사목하고 있을 때 한센병이 다 나으신 분들이 모여 사는 정착 마을인 현애원이라는 공소가 있었습니다. 그 공소는 주일과 수요일 평일 미사가 있는데 매주 수요일 미사 후에는 몸을 움직이는 것이 불편해서 미사에 나오지 못하시는 12분을 위한 봉성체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저런 말을 듣고 처음이라 무서웠고 두려웠기 때문에 12개의 양말을 준비해서 갔습니다. 봉성체 후에 그 집에서 나올 때마다 양말을 바꿔 신으려고 하였습니다. 수요일 날에 미사하고 봉성체를 하고 마지막 집에 가서 보니 양 팔이 없으시고 눈 한쪽이 내려앉으셨고 입이 비틀어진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조심스럽게 성체를 넣어드리는데 할아버지가 혓바닥을 너무 길게 내민 나머지 제 손이 할아버지 입속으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비틀어진 입에서 흘러나온 침이 제 발바닥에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는 하얀 각질이 있었으니 그 집을 나와서 처음으로 양말을 바꾸어 신었습니다. 사제관에 돌아와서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몸에 열이 있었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는 줄 알고 약 먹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낮에 공소 할아버지가 생각나서 손을 만져보니 괜찮은데 발바닥에 아무런 느낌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늘로 발바닥을 찔러보았습니다. 아프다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아, 내가 걸리고 말았구나. 아, 이제 어떻게 하나 라는 걱정으로 밤새워 뒤척이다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늘로 발 뒤꿈치를 찔렀습니다. 너무 아파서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순간 하느님, 아픔과 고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감사했는지 아십니까? 그분들의 아픔과 고통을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재난의 시작과 무화과 나무 비유를 들어 예수님께서는 환난에 뒤이어오는 당신의 날에 당신의 큰 권능과 영광을 떨치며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은 천사를 보내어 자기가 선택한 이들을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가 선택한 이들을 사방에서 모을 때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 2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미루신다고 생각하지만 주님께서는 약속을 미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하여 참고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지나가고 있는 시간에 대해서는 천년을 하루와 같이 짧게 생각하고 또한 다가오는 시간에 대하여서는 하루를 천년처럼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먼저 주님께서 이 세상에 마련해 놓으신 은총을 찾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고우님들이 내가 먼저 해야만이 은총이 찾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기도하고 먼저 용서해야 하고 먼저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라는 그 은총으로 고우님들에게 주어진 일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니 세상의 행복도 저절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라이너 마리아 릴케라는 시인이 젊은 시인에게 보내는 편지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것에 집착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가장 어려운 것을 극복해야 고우님들 자신에게 좋은 것을 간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도 용서하는 일도 어렵기에 좋은 것입니다. 가장 어렵기에 가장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고우님들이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헛되이 살지 않도록 항상 깨어 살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저 두레박 사제도 내가 먼저 헛되이 살지 않도록 다짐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간호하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오늘 하루가 내 인생의 첫날인 것처럼 그리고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면서 죽으나 사나 주님의 말씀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